Don't tell me you forgot. Welcome, stranger.
아이템을 살 수 있구나.
어, 아이템. 나
뭐야?
근데 우리는 지금 우리 지금 돈이
들었어.
근데 근데 이 게임 목적은 뭐야?
없잖아.
돈 모아서 그냥 탈출하는 게임 목적인가요?
아,
아, 이거 안에서 막 물건을 해가지고 체스판에 뭐 올려놓으면은 그 구슬 해가지고 어디다 꽂으면은 문이 열림.
돈 많이 모으기.
그럼 다음
아.
이 사람 왜 휴대폰 보고 있지?
스테이지에 들어갈 수 있음.
예?
저희 시간 가고 있는데요? 왜?
이거 뭐야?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가자.
어, 야, 빨리 가.
어? 이거
어.
뭐야?
스태미너 없나?
존나 안 무섭게 생겼잖아.
스태미나 왼쪽 밑에 뜨는 것 같아요.
아, backroom
왼, 왼쪽이에요?
왼쪽 밑에 떠.
backroom이야?
아, 그러네.
어, 여기 아이템 있지 않을까?
야, 여기 숨어.
님들아 같이 가. 니들만 가져가지 마세요, 여러분들.
아 맞다, 잠깐만. 아, 아 끊긴다고? 그렇네. 아 이것 때문이구나. 아, 아.
오 단계, 오 단계, 오 단계!
아 이거 스킬을 쳐가지고 온다! 야 스킬 어떻게 써 근데 이거?
야, 누가 누가 너그러
야 근데 와 이 새끼 살벌하네.
아니야 저거? 아니 다이 빨리 살려야 돼 우리 지금 귀신 없어.
살리는 게 너무 느려.
목소리 개웃기네.
소리가 웃겨야지 이거.
<laughs>
그게 있어. 어?
야, 귀신, 귀신, 빨리!
아 이게 아니 귀 말을 말을 하던가 말을 하라고 말을 하라고 말을 하라고 말을 하라고 말을 하라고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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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아니 어디 어디?
오, 씨 무서워.
아 공개 만다고 불 껐는데 불 켜고 싶네.
나도 불 껐어. 어머, 어머, 깜짝이야.
어야 물.
<laughs> 야 너무 쫄보 아니니? 아유 진짜.
아씨, 갑자기 오늘.
아 진짜.
아, 기다려봐.
어우.
아니 이거 존나 수상하지 않아? 그림 없다가 갑자기 생긴 것부터? 어, 잘 그렸는데.
아, 귀신 없어.
뭐 이렇게 등이 많아?
괜찮아.
아니야 귀, 그림이 그림에서 귀신 튀어나온다니까.
아니야 그 귀신이 저 앞에 뭐 있잖아. 앞에 뭐 있잖아. 앞에 뭐 있잖아. 집 밖에서 한 방이게.
어, 여기 하나 주웠다.
뭔데 뭔데? 뭔데 거?
테스, 그거 하나 주웠어. 우리 세 개, 세 개는 있어야 하는 거야.
어 나이스.
두 개 더 있어야 돼. 어, 잠깐만.
아 얘는 왜 이런 데 오는 거야 도대체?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.
어, 이거 하나 더 있다.
어, 어 잠깐.
야, 따따따따.
징거려.
야 이에프 뭐 하는데?
아 씨발. 뭐 히시시야 뒤질라고.
야 이에프.
굴러간다.
아, 뭐야?
어, 다 죽었다. 이런 거 아니야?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?
아, 나 가만히 있으면 되는 줄 알았어.
와 진짜 이거 어떻게 깨?
박죠?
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어 쉬워.
오케이 하나도 모르. 오케이 하나도 모르겠어.
금방해.
아, 간다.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? 어?
뭐야?
나 박스 여는 중.
이 단계.
아, 진짜 이게.
좆됐다! 도망가!
니 잠만요.
아, 이거, 아, 성경책. 어, 성경책 하면 되는 건데, 내, 내 그 책이?
형광색보다 나 피 한 대 맞았어요. 개 아픔.
저 누웠는데요?
내가 아니고.
어 처음 살려본다. 아 이렇게 누워있구나. 좀 바보같이 누워있네.
근데 이게 행동 강도는 얼마나 빠른 거야, 얘는?
어, 아, 아, 왜, 왜 얘, 그, 막 놀리키냐?
아 놀래라. 저기 있다 저기 있다! 잼민이! 책 써 책!
잼민이! 잼미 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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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!
나, 나 뒤에 숨어 있어야겠다.
<laughs>
어 근데 얘 느린데? 아 등을 보이면은 달려오나 보다.
어, 됐다.
어, 어.
오.
근데 한 명 더 있어.
이거 아까 제가 엄청 빨리 엄청 빨리 뛰어왔잖아요.
어, 저기!
아까도.
아, 머리가 없어,
어.
뭐 뭐 뭐 뭐 뭐 뭐 뭐
머리가 없어. 저기, 저기.
아니야, 저거 내가 할 수 있어. 내가 나 이거 있어.
말 말뚝인가요 저희?
말뚝 말뚝.
야, 없애보자.
Come on!
언데드네 언데드네 언데드.
오.
이거야.
어?
나침반 썼지.
어.
마스터 키가 중요한 건가? 천이백 원 모아서 마스터 키를 해야 돼.
아, 나침반을 썼어 이 사람.
아, 말을 해줬어야지. 나 몰랐어.
그, 이, 님,
아니, 상점에 아이템 한번 다 읽어보고 오세요 지금.
그 다은님, 다은님, 다은님.
아이씨, 귀찮은데. 에?
저희는 생각하는 동물이에요. 쓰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봐요, 니마. 응? 도라이야?
<laughs>
<laughs>
너, 너네가 날
네, 죽어, 죽어, 죽어. 아까 나침반 혼자
아니고.
버렸잖아.
스텝부터 알아봤어 내가.
잠깐 잠깐 심장 소리. 어? 저거 뭐야?
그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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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mon demon demon.
쟤, 쟤도 demon인데?
아!
스펙이 없어.
뛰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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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지 누가 뛰, 뛰 누가 뛰 뛰 뛰지.
아니야, 뛰면 안 돼, 뛰면 안 돼. 아니, 안 뛰면은 야 느리게 이렇게 온다니까. 내가
알았어, 알았어.
다은님
어그로 끌고 있을게, 살려.
죽을래요?
아, 죄송해요.
아, 여기 상점에 보면은 마스터 키가 있거든요. 잠긴 문을 열거나 닫혀있는 문을 잠글 수 있다. 이걸로 그 문 열면 어?
누가 샀어? 누가 샀어?
저요. 피 없어서.
야, 아니 니마 나도 필요 없어. 근데 천이백 원
아, 저도 저도 피가 없어요. 근데 천이백을 모아서 탈출하고 싶었는데
먹어요, 그러면. 먹어요, 먹어요, 이거.
그 죽일까 마스터? 아직도 뭐 있나요?
아, 또 이 새끼야, 또 이 새끼야. 아, 미친 새끼 이거.
야, 이거 너무 빨라. 너무 빨라.
괜찮아, 내가 내가 죽는 거 아니야. 가자. 갑시다. 너무 잘 끌어주세요.
그거 잘해줘.
잘해주세요. 니마 근데 우린 피가 없어. 삼십이에요 저는. 아니 피 백 아니에요 지금?
맞아요.
아니에요 저분. 아까 포션 먹던데? 그러니까 포션 먹던데? 아니 지금도 문제네. 저희는 크리처 하나 하면 끝인데 그냥.
저 어그로 끌고 있어요.
날라이 끝.
어! 체스판을 통과해! 이런 미친.
말을 해 말 말.
아, 거기 있어? 가도.
저 사람들 그만 어떡해요? 그 아쉬운 거죠 뭐. 아니 가시자 가자 갑시다. 될것 같은데? 아, 사, 몇 초?
뛰지 마!
뛰지 마. 근데 우리는 안 뛸 수밖에 없네 지금. 안 먹는 데가 없네. 퍼핀 사람 정음이지 아니 주위 사람 다 정음인지 모르겠네.
아, 미쳐버릴 것 같아.
그렇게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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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.
또 해봐야죠. 저, 아 저거다.
오지마, 이 새끼야. 오지마, 이 새끼야.
또 있나 보다. 다은님 그 다은이구나. 아 그 있었네.
아,
아니 뒤에 그거 있어요.
나 어그로 끌려.
아 탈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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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거야. 탈출구 탈출구 갈 거야.
나가, 나가.
아, 아파. 나 피 삼십이야.
오른쪽으로 지금 안될 것 같아. 저희 삼십이에요.
이쪽 가자. 가자, 가자.
빨리.
됐다, 됐다.
나 이러고 계속 어그로 끌고 있었어.
어, 잘하네.
저희가 아까 그런 마 우리가 아까, 아까 그런 마인드였어요. 우리 느낌 알겠어?
됐어, 됐어. 어, 됐다.
열쇠 한번 합시다.
출발.
출발.
한번 써봐요.
누가 이렇게
어? 안 되는데?
돼?
아, 맞나 보네, 그러면.
이거 해봐요.
아, 떨어져봐.
뒤, 뒤, 뒤. 어떡해, 우리?
저희 개망했습니다.
맞나 보네.
저희는 죽었어요.
맞, 맞나 보네.
<laughs>
이게 그거 키는 그거나 보네. 박스, 박스 할 때 쓰나 보네.
아, 안 돼.
문 하나 찾아서 닫은 다음에 잉 할 때 제껴야 되나?
어. 안 돼!
조용합니다.
뭐 하는 거야?
어, 씨 뭐야?
뭐 하는 거야?
사십삼 분 얻은 결과는 이거였구나. <laughs>
아, 쉬운.
어, 찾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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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다!
어, 나이스.
어? 나갈래? 보자. 오, 이러면 나와.
열렸다.
오.
가자, 가자.
이게, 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어디?
존나 비벼. 여기다.
와,
여기다.
나이스.
넣자, 넣자, 넣자.
자, 빌어봐.
<laughs> 오!
어, 뭐야, 여기 또.
와, 어, 저희 나갈 수 없는 건가요? 아,
잠깐만, 이거, 이거. 이렇게 이어져 있는 거예요, 그냥?
아, 이거 너무 에반데?
저 오른쪽이 저 뭐야?
에? 오른쪽이?
뭐야, 뭐야?
오른쪽 텔, 텔포 있는데, 오른쪽에?
텔포?
오른쪽에 뭐가 빛나는데요, 오른쪽 방에?
어, 가자.
어, 그렇네. 포탈이다, 포탈이다.
우와, 우와. <laughs>
저 뭐임?
우와, 우와래.
존나 뛰어.
재민이야?
<laughs>
뭐임?
야, 이거 한 명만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또?
어?
어? 우와.
오!
아, 이런 거구나.
아,
그건 개이득이지, 이거는.
아, 뭔지 알. 근데 또 들어가면 또 일 층 아니야?
저희 기억나나요?
어, 아이씨. <laughs>
접을게요.
근데 여기서는 일부, 여기서는 집안은 더럽네. 집안, 어, 나, 나가는 게 뜨네, 애초에.
아, 저 문 표시해주네. 어, 근데 귀신이 있긴 있네.
아, 그럼 새로운 귀신한테 죽어야지.
새로운 귀신? 이게 있을까? 뭐야, 쟤?
어, 저기.
어, 저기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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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민이.
어, 진짜 잼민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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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, 미친. 뭐야, 귀신 두 마리야.
오메로 빠바라나 디다노.
Amen.
어, 야, 니니 디다노.
얘는 책.
됐다.
아,
아, 여자 잼민이었구나.
야, 이거 십자가 개 좋은데?
재민이가 두 마리였어요. 두 마리다. 근데 무적이랑 책 쓰는 애예요.
어, 십자가 개,
에, 뭐야?
아, 얘 소리, 소리, 얘 소리. 말하면 안 돼.
다 조용했잖아 이 새끼야. 아 여기다 여기. 어이 코치코이요. 아 진짜 귀 기울일 때 움직이면 안 돼. 뭔지 알겠다. 파악해버렸다.
어? 어?
아 그럼 움직이지 말라구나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니, 안 했, 아니, 안 했잖아.
아니, 난 어이가 없네. 난 아무도 안 움직이지 않.
아, 개자식 저거. 진짜 어이가 없네.
아니 이게 또 실패야?
왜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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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어, 씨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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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지 마.
왜 그래요?
들어가면 들어 들어가면 바로 즉사야.
칼찌 님들 저 칼찌 당했어요. 입구에 살려주세요. 입구.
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면 뚫려요.
오, 맞아. 이렇게 하면 보인다.
그냥 보여요. 이렇게 이렇게.
어 뭐야?
아까 데모. 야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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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 뒤에 뒤에 말뚝 뒤에 말뚝 뒤에 말뚝 뒤에 말뚝.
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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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